윌크, 머리할 때 쓰는 것 좀 가지고 와.
어? 스프레이? 드라이기? 모르겠어요.
으이그, 머리는 가위로 잘라야지.
에? 카위로? 브레드와 윌크의 세계여행 이집트 카이로 편. 사장님, 그런데 이집트는 어떤 곳이에요?
응?
어?
이집트는 피라미드와 미라의 나라지.
헉, 미라는 엄청 무서운 귀신 아니에요?
응? 그냥 사람 몸에 붕대 감은 거 아니야?
미라는 살아있는 사람을 잡아다 관에 가둬버린대요.
응? 그게 사실이야?
이집트, 아프리카 북동부에 있는 나라. 황하, 메소포타미아, 인더스와 함께 세계 4대 문명 중 하나로 유물과 유적이 가장 많은 곳으로 알려져 있다.
아니, 저 사람은?
어? 헉, 저기에 아름다운 분이 계세요.
정말 엄청난 미모잖아.
우와.
여행객분들이신가요?
네!
매우 아름다우시군요.
<laughs> 제 외모를 알아보다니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laughs>
제가 한 안목하지요.
어휴.
저는 클레오파트라, 이집트의 파라오죠. 클레오파트라, 이집트의 마지막 파라오. 미모로도 유명하지만 왕으로서 정치, 언어, 전략, 지혜 등 각종 분야에 능통했고 이집트를 다시 강대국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헉, 여왕님이셨군요.
우와, 아름다운 미모에 정치적인 힘까지 다 가지셨네요.
<laughs> 저는 박물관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괜찮으시다면 함께 가시겠어요?
아, 네, 좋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국립 이집트 문명 박물관은 2017년에 새로 개장한 박물관이에요. 작고 조그마한 보석부터 보통 박물관이면 전시도 못할 큰 유물까지. 고대 이집트의 다양한 보물들이 이곳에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건 파라오 람세스 2세의 미라예요.
우와, 미라예요, 사장님.
그냥 잠자고 있는 것 같은데.
미라는 어떻게 만드나요?
미라는 말이죠. 먼저 깨끗하게 몸을 닦고 썩지 않도록 방부제 처리를 합니다. 다음으로 길고 날카로운 막대를 코에 집어넣어 뇌를 꺼냅니다.
그만, 무서워요.
더 설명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미라에 대해 괜히 물어봤어요.
아, 그러게, 그걸 왜 물어봐? 으이그.
<laughs>
어?
배가 고프신가 보군요. 여러분께 꼬르륵 소리가 들리네요.
네? 그건 여왕님 뱃속에서 나는 소리.
윌크, 네 배에서 난 소리잖아.
네.
아, 저 추천해 주실 만한 음식이 있을까요, 여왕님?
어?
배가 고프시다면 쿠사리라는 음식을 추천해드릴게요.
응?
고사리요?
고사리는 나물 아닌가?
여행지에서 채소만 먹기는 싫어요.
<laughs> 재미있는 식빵과 우유네요. 쿠사리는 나물이 아니라 이집트 사람들이 매일 먹는 요리예요. 국민 음식이죠. 맛있을 거예요.
<laughs> 우와! 이게 쿠사리구나. 비빔밥처럼 생겼어요.
얼마나 맛있나 보자. 아이고, 왜 이렇게 셔?
시다고요? 매콤 짭조름하고 맛있는데.
뭐? 아, 그럼 네 거 한 입 먹어보자.
에? 싫어요. 사장님 거 있잖아요.
우리가 남이야. 한 입만 먹어보자.
안 돼요.
쿠사리, 이집트에서 가장 많이 먹는 국민 음식. 보통 마카로니, 밥, 국수에 콩, 양파, 마늘을 넣고 토마토 소스와 함께 비벼 먹지만 가게마다 쌀밥을 안 쓰거나 재료가 바뀌는 등 요리법이 다양하다.
우와, 이게 바로 스핑크스인가 봐요.
이게 그 수수께끼를 내는 무서운 괴물이지?
어?
<laughs> 스핑크스는 괴물이 아니에요. 이집트의 스핑크스는 적으로부터 이집트 사람들을 보호하는 수호신이죠.
스핑크스는 무서운 괴물이 아니군요.
스핑크스에 대해 잘 아시네요.
옷도 그렇고 역사 선생님 같아요.
<laughs> 제 이름은 람세스 2세, 이집트의 파라오죠.
람세스 2세, 이집트 역사상 가장 강력한 파라오 중 한 명이다. 전쟁으로 북아프리카 일대의 영향력을 회복해 지금까지도 가장 위대한 파라오로 칭송받는다.
람세스 2세?
아까 박물관에서 본 미라가 우리가 미라랑 대화하고 있는 거야?
에이, 설마요. 동명이인이겠죠. 우와! 피라미드는 원래 삼각형 모양 아닌가요?
조세르의 피라미드는 약 5,000년 전에 지어진 세계 최초의 피라미드예요. 이 피라미드는 이모텝이라는 천재적인 건축학자가 자신의 파라오인 조세르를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라미드를 조세르의 피라미드라고 부르게 되었죠. 조세르의 뒤를 이은 파라오들은 이를 참고하여 각자 자신만의 피라미드를 만들었습니다.
와, 그런데 이렇게 크게 만들려면 많은 사람들이 필요했겠어요?
헉, 옛날 사람들은 다 거인이었던 거 아니에요?
<laughs> 귀여운 상상이군요. 하지만 아니랍니다. 모두들 피라미드를 노예들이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 다들 돈을 받고 일하는 노동자였습니다. 파라오는 일이 없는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일을 받은 사람들은 월급을 받아가며 피라미드를 만들었어요.
월급을 줬다고? 그럼 즐겁게 했겠네요.
파라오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군요.
어?
어?
<laughs> 배가 고프신 모양이네요. 이제 슬슬 저녁 시간인데 따로 생각해둔 메뉴가 없으시다면 하맘을 추천해드리죠. 이집트 사람들의 보양식이에요.
보양식이면 당연히 먹어야지.
좋아요.
<laughs> 그럼 전 쉬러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우와, 진짜 미라였어.
으아, 진짜 미라였어!
우와, 맛있겠다.
닭고기인가?
아니요, 비둘기 고기입니다.
비둘기라고요?
하맘, 이집트의 보양식. 무더운 날씨에 원기 회복이 가능한 이집트의 전통 음식이다. 삼계탕처럼 비둘기 고기 안에 쌀알을 가득 넣어 노릇노릇하게 굽는다. 참고로 이집트에는 식용으로 키우는 비둘기가 있다.
비둘기 고기는 처음 먹어봐요.
맛있을까? 응? 엄청 맛있잖아.
엄청 맛있잖아.
날 수 있을 것 같은 맛이야.
베이커리 타운에도 가게가 생기면 날개 돋친 듯이 팔리겠어요.
일단 이것부터 먹고 더 시키자고. 여기 하나 더 추가요.
우와, 너무 시원해요.
모래사장에 야자수까지 있으니 운치가 있구만.
<laughs> 사장님, 다음엔 룩소르에도 가봐요.
그거 좋지.
<laughs>
<laughs>
브레드와 윌크의 세계여행 끝!